오늘날의 개인 간 의사소통은 어, 비교적 어, 간편한 편입니다. 어, 누구나 휴대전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락하고 싶으면 어, 전화를 직접 할 수도 있고 어, 곧바로 어, 텍스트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 사도 바울의 시대에는 달랐습니다. 우리도 생각해보면 사실 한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어, 직접적인 소통이 늘 이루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바울의 시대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당시로 보면 멀리 있는 누군가에게 소식을 전할 때, 그래서 크게는 세 가지 정도 방법이 있었습니다. 어, 내가 직접 찾아가든가 여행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아니면 사람을 보내서 구두로 말로 전하든가, 아니면 사람 편에 편지를 들려 보내든가 하는 방법이 일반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누군가에게 장문의 편지를 써서 그것을 보낸다고 할 때 중요한 역할이 하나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편지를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편지를 보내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에게 있어서 서로, 서로 믿을 만한 신뢰가 있는 사람이어야만 이 편지 전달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시 서신들을 보시면 서신들 말미에 그 편지의 전달자를 직접 소개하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금 누구누구의 손에 들려서 이 편지를 보내니 여러분들 이 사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여기에 적힌 내용을 내가 전하는 말로 신실하게 받기를 바랍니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겠죠. 어, 바울 서신들도 그래서 보시면 종종 그런 편지의 전달자를 밝히곤 합니다. 어, 두기고 같은 사람이 그래서 바울 서신에 보면 후반부에 등장해요. 에베소서나 골로새서 같은 경우는 이 두기고라는 사람이 전달자였거든요. 로마서 같은 경우에는 있잖아요. 그 여집사 뵈뵈로 우리가 알고 있는 초대교회 그 여성 리더가 있었는데 그 뵈뵈의 손에 로마서가 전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편지를 전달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그 사람의 공신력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는 거죠. 오늘 읽어드린 본문 말씀이 이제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이었는데요. 사실 이 본문이 바로 그렇게 빌립보서를 전달해주는 전달자를 밝히는 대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빌립보 교인들이 잘 알고 있는 두 사람을 바울이 언급해요. 하나는 디모데이고 다른 하나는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을 언급하죠. 그러면서 왜 이번에는 디모데를 보내지 않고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는가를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사실 빌립보서에 나오는 이 편지 전달자의 소개 대목이 당시 일반적인 관습과 비교해 볼 때 특별한 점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위치죠, 위치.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서신서들에는 그 편지를 전달하는 사람을 어디다가 밝힌다고요? 가장 마지막 정도에 밝히는 거예요. 가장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나서 그 전달자 이름을 밝히는 거죠. 또 하나 다른 것과 비교했을 때 특별한 점이 있다면 두 사람의 이름이 언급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당시에도 편지를 전달하는 사람이 두 사람이면, 그러니까 편지를 혼자 전달하면 심심하니까 <laughs> 어, 다른 사람과 같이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는 경우에는 두 사람의 이름을 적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도 골로새서를 보시면 두기고와 오네시모가 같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같이 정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빌립보서처럼 왜 이 사람이 아니고 이 사람인가? 왜 디모데가 아니고 에바브로디도인가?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것이죠. 아주 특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바울의 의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단순한 편지 전달과 관계에서만 빌립보 교인들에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모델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일종의 신앙의 모델 말이죠. 어떤 의미에서 그럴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일 장 이십칠 절에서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사람들의 모델인 거죠. 이 장 사 절에서 말했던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는 사람의 모델인 것이죠. 이 장 오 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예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의 모델이죠. 이 장 십이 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매일 구원을 이루어가는 사람의 모델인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바울은 계속해서 그 이후 빌립보서를 통해서 설명하는데, 각주를 다는데 단순하게 이론적으로 신학적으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알고 있는, 빌립보 교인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두 사람의 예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성경 진리가 우리들에게는 어떤 유익이 될까요? 이 말씀을 오늘 우리와 우리 교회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냐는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사이의 관계, 그리고 그들과 빌립보 교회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적어도 두, 두 가지 정도 조금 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의 섬김이라고 하는 주제를 조금은 다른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자, 일종의 신앙의 모델로서 바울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추천하면서 가장 먼저 마음에 떠오른 개념이 있었어요. 바울, 바울에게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바울이 그들만 생각하면 어떤 개념이 떠오르냐면 나의 신실한 동역자라고 하는 개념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개념이 떠올랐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먼저 바울이 디모데를 있잖아요. 이십 절에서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사정을 디모데가 진실히 생각하고 잘 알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는 개인적인 면에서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자. 디모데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디모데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디모데는 어, 루스드라라고 하는 지역의 출신입니다. 루스드라. 그러니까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때 그 이름이 처음 등장해요. 성경에 어, 디모데가 등장할 때 어, 디모데의 부모님을 성경이 어, 특이하게도 소개합니다. 아버지가 헬라인 이방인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디모데는 혼혈이었던 셈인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혼혈인 거죠. 그러니까 헬라인이라고 하면 유대인을 제외한 다른 종족들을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 입장에서 보면 어쨌든 다른 민족과 유대인 여인이 결혼을 했고, 그래서 디모데는 어렸을 때부터 외할머니 그리고 어머니에게서 유대교적인 교육을 철저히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신실한 청년이 어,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하는 도중에 루스드라라고 하는 지역 갔을 때 바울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영접하게 된 거죠. 그 이후로 디모데는 지속적으로 바울의 사역을 함께하는 동역자가 됩니다. 어, 나이 차이 때문에 바울이 디모데를 자신의 아들처럼 대하죠. 영적인 아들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은 있잖아요. 원래 출신이 빌립보입니다. 그러니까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가 모교회, 모교회인 거죠. 어, 에바브로디도의 이름 뜻이 음, 아프로디테 신에게 바쳐진 사람, 이런 뜻이에요. 비너스 신에게 바쳐진 사람. 그러니까 그 이름으로 미뤄보면 빌립보 교인들 애초 거의 대부분이 그랬을 텐데 완전히 생짜배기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방인이었던 거죠. 바울의 선교여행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게도냐 지역의 첫 성으로 빌립보 교회가 세워져요.
저 루디아, 감옥의 간수, 이 두 가정이 주축이 되었죠. 이후에 아마 그 빌립보 지역으로 복음이 전달되면서 이 에바브로디도도 복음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의 일원이 되게 된 거죠. 에바브로디도는 그러니까 디모데하고 비교하면 애초부터가 좀 다르죠. 출신지도 다르고 부모님들도 다르고 어렸을 때부터의 그런 신앙에 노출되어져 있었던 정도도 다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 이제 나중에 나오는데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잖아요. 빌립보 교인들이 걱정이 됐던 것 같아요. 물론 교회 안에 문제가 있었지만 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선교 헌금을 보내야겠다 생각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그래서 그 선교 헌금을 누구의 손에 들려보내냐면 예, 에바브로디도에게 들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에바브로디도가 이제 어, 로마에 왔고요. 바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선교 헌금을 전달한 뒤에도 지속적으로 내가 바울 곁에서 돌봐야겠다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가 바울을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수종드는 사람이 됐다는 거죠. 흥미로운 점을 보시면 오늘 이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바울이 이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하는데요. 놀랍게도 다섯 개의 명칭을 사용합니다. 한 번에 나의 형제, 함께 수고한 자, 함께 군사된 자, 너희의 사자, 돕는 자. 아마 바울의 마음속에 에바브로디도를 생각하면 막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높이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많은 주석가들이 특별히 뒤에 두 개, 사자와 돕는 자에 주목해요. 여기서 사자라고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로는 아포스톨로스입니다. 이게 사도라는 말, 사도. 사도로도 번역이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돕는 자라고 번역된 단어는 사실은 사역자, minister라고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사도나 어, 그 사역자나 전부 다 바울에게 먼저 해당하는 표현이죠. 바울에게. 근데 바울이 어, 이방 교회에서 처음 예수를 믿고 어, 이제 섬기게 된 에바브로디도를 생각하면서 어, 사도, 돕는 자, 어, 자기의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높여서 함께 동역자라고 말을 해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무엇보다 먼저 이 대목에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어, 여러분, 뭐 바울이 위대한 사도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심의 이견의 여지가 없죠. 바울은 위대한 사도예요.
그런데 바울의 모든 복음 사역은 소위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의 종 바울 혼자 감당한 것이 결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바울이 가는 곳마다 항상 동행하며 동역했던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디모데나 에바브로디도처럼 때로는 그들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기도 하죠. 때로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처럼 성경에 기-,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바울의 사역이 그런 수많은 동역자들이 함께 짐을 나누어지는 수고가 없었다면 불가능했다는 거예요. 바울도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섬김은 나 혼자 열심히 잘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믿음의 길은 그래서 함께 달려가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슈퍼스타 같은 목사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는 교회가 아닌 거죠. 그래서 영향력이 많은 특정 리더십 한두 명에게 모든 힘이 쏠려 있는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빌자면 소위 모태 신앙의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에게만 일을 맡기는 것, 그것도 건강한 교회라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 부름을 받았든지, 인생의 어느 시기에 한 믿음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든지, 나의 신앙의 넓이와 크기와 깊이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각각 우리의 자리에서 그 분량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성도로 함께 섬기라고 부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우리에게 바울도 필요해요. 우리에게 디모데도 필요하고 우리에게 에바브로디도도 필요한 것입니다. 도망갔다가 돌아온 오네시모 같은 종도 있잖아요. 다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교회라고 하면 두 가지 병에서 자유로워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나만 잘하면 돼 병이고, 또 하나는 다른 사람이 하겠지 병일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쉽게 그냥 푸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laughs> 그런 병이 진짜 있는 건 아니고요. 음, 다른 부서 상관없이 우리 부서만 잘 되면 돼. 다른 목장은 상관없이 우리 목장만 잘 되면 돼. 다른 아이들은 모르겠고 우리 애들만 잘 되면 돼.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일하시는 방식과 거리가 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 반면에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자꾸 미루고 핑계하면서 뭐 내가 아니더라도 또 누군가가 하겠지 라고만 하는 것도 건강하다 볼 수 없을 거예요. 여러분, 함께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해야 되는 일인 것이죠. 나만 해서 문제가 되지만 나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섬김의 모습이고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신앙의 걸음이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하고 적용할 수 있는 진리는 조금 더 본질적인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삶의 기쁨과 근심을 바라보는 태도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기쁨과 근심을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놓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바울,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그리고 이제 빌립보 교인들, 이런 그 지금 신앙의 네트워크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 특별히 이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에게서 발견되어지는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기쁨과 근심의 기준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있다는 거예요. 기쁨과 근심의 기준이 다른 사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그 기쁨과 근심의 기준들이 있죠. 나에게 좋으면 기쁘고 나에게 좋지 않으면 근심이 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죠. 때로 우리는 나와 가까이 있는 이들에게로 이 명단을 조금 확장할 때가 있긴 합니다. 부모님, 자녀들, 우리와 가까이 있는 친구들에게로 이 목록이 확장될 때가 있겠죠. 하지만 어, 많은 경우에 엄밀히 말하면 그조차도 나 중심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가 많지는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내 자식이니까 기쁜 거죠. <laughs> 잘 안 되면 염려되고 근심되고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나의 부모님이기 때문에 건강에 문제가 생기시면 염려가 되고 또 고령에도 무탈하시면 기쁨이죠. 감사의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당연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을 비롯해서 디모데, 에바브로디도의 경우에 이 목록이 어, 성도들에게로 확장되는 것을 보게 돼요. 교회에게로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지금 바울과 디모데, 에바브로디도가 어, 빌립보와는 거리가 한참 떨어져 있잖아요. 게다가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고요. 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는 그들을 이렇게 그 바울을 바울을 돌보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오늘 말씀 통해 보게 돼요. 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들이 교회, 빌립보 교회와 연결되어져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이해해야, 이 부분을 이해해야 애초에, 애초에 빌립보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보내면서 왜 그런 방식으로, 왜 디모데가 아니라 에바브로디도를 나는 지금 보냅니다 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었는가가 이해되는 거예요.
어, 먼저 이십 절을 보시면 바울이 이제 디모데를 이렇게 소개하잖아요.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습니다. 저희 이것도 사실 놀라운데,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 빌립보 교회 출신이라고요? 모교회가? 다 잊어버리셨네요 벌써. 에바브로디도가 원래 빌립보 교회 출신이에요. 그 교회 사정을 정말 잘한다면 에바브로디도겠죠. 그런데 빌립보 교회하고는 사실 아무 상관이 없는 디모데를 먼저 언급하면서 여러분의 사정을 가장 살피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디모데일 겁니다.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십구 절을 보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구 절은 같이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아, 말씀드린 것처럼 감옥에 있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관련된 이런저런 소식을 들었던 거죠. 좋은 소식도 있지만 나쁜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울은 가장 먼저는 빌립, 디모데를 보내고 싶었던 거예요. 빌립보 교회를 가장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자신의 영적인 아들 같으니까 가서 직접 보고 진짜로 무슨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그 정황을 살펴서 나에게 보고를 해주면, 그 이야기를 나눠주면 내가 그 안에서 안위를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에바브로디도인가? 이게 가장 궁금한 거잖아요. 왜 그런 디모데가 아니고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는가? 오늘 말씀 보시면 그 대목이 가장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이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여러분 무슨 말씀이 이해가 되시겠어요? 예. 빌립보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별명이 있다 그랬죠. 기쁨의 서신입니다. 바울은 심지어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자신이 복음 때문에 기뻐한다고 말했고요. 지난주 드린 말씀에서는요, 심지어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전제와 같이 부어지더라도 순교하더라도 기뻐하고 또 기뻐하겠습니다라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빌립보서 전체에서 기쁨과 가장 반대되는 단어, 근심이라고 하는 단어가 집중적으로 사용된 대목이 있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기쁨의 서신 전체에서 근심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많이 여기서 사용이 되는 거죠. 발단이 뭘까요? 에바브로디도가 병이 들었다는 거예요. 에바브로디도, 그 신실한 사역자가 병이 들었는데 가벼운 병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거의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을 만큼 심각한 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아주 놀라운데요. 그 상황 속에서 에바브로디도가 근심했다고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에바브로디도의 근심이 일 순위가 와, 내가 왜 이렇게 아플까? 내가 왜 이렇게 병들었을까가 아니고 혹시라도 내가 병들었다는 소식 때문에 내 모교회에 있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염려하면 어떡할까가 근심이 됐다는 거예요. 그게 그 본문에서 밝히는 거죠. 바울은 그래서 자신에게 있는 근심을 또 뭐라고 말하냐면요, 근심 위에 근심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에바브로디도가 병이 들었으니까 근심이 돼요. 내 사랑하는 형제 동역자가 죽음의 문턱에 이르니까 염려가 되죠. 또 한편으로는 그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회가 염려하면 어떻게 할까가 또 근심이 되는 거예요. 근심 위에 근심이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에바브로디도를 낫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 에바브로디도의 병이 나았습니다. 누구를 편지 전달자로 보내는 게 맞습니까? <laughs> 그래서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는 거예요, 바울이. 내가 지금 디모데를 보내고 싶은 마음도 이만큼 많은데 지금 상황에서 에바브로디도를 보낼 수밖에 없는 것은 그가 감으로 우리 모두의 근심이 덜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대목을 읽으며 다시 한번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기쁨이나 사실 근심이나 같은 거예요. 기쁨이나 근심이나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라고 하는 이 사랑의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해 옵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가장 기뻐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근심하십니까? 기쁨과 근심이라고 하는 주제 자체를 오늘 말씀이 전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도현 시인이라는 분이 있어요. 어, 이 시인 이름은 모르셔도 아마 그 가장 유명한 시의 첫 줄 정도는 항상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어디선가 들어, <laughs> 들어보셨죠? 너에게 묻는다라고 하는, 아마 이제 그 시가 가장 유명하긴 할 거예요, 안도현 시인의. 안도현 시인의 다른 시가 하나 있는데 제가 참 좋아하는 시입니다. 철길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철길. 그 시의 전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혼자 가는 길보다는 둘이서 함께 가리.
앞서지도 뒤서지도 말고 이렇게 나란히 떠나가리. 서로 그리워하는 만큼 닿을 수 없는 거리가 있는 우리, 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리. 사람이 사는 마을에 도착하는 날까지 혼자 가는 길보다는 둘이서 함께 가리. 있습니다. 어, 누가 아멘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닌가요? 음, 이런 사람은 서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의 마음이 정말로 다른 사람의 마음에 백 퍼센트 진정으로 가 닿을 수 있을까? 아, 부부 사이에도 쉽지 않죠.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쩌면 이 땅에 발 딛고 사는 날들 동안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날까지는 그 숙제가 영원히 풀리지도 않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신앙의 공동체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로 세우셨고 그 열두 제자를 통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획일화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Uniformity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서로 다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unity, 하나 됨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발걸음들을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서거나 뒤서지 말고 서로 있는 자리에서 서로의 근심이 나의 근심이고 서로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어 나란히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을 하나님이 보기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공동체를 꿈꾸며 함께 일구어 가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